Starcraft 게이머들의 근황을 알아보자. 5탄, 1에서 4탄 먼저 보시고 오세요. 지금 바로 출발합니다. 임홍규는 수비적이고 부유한 운영형 플레이를 선호하며 압도적인 피지컬로 후반 운영에 특히 강점을 보인다고 하며 특히 테란전은 상대보다 피지컬을 바탕으로 플레이하는 편이죠. 대부분의 전 프로게이머 출신 BJ들은 나이도 먹은 데다가 신체 부상 등으로 피지컬이 하락하여 예전만큼의 피지컬을 내보이지 못하고 특히 Starcraft 같은 RTS 장르 게임의 경우 멀티태스킹 등의 피지컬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걸 생각해보면 확실히 홍구가 피지컬적으로는 다른 이들에 비해 많이 유리하고 실제로 이영호 역시 반농담, 반진담식으로 홍구는 체력으로 게임을 이긴다고 말하기도 했죠. 프로토스전은 3멀티를 그냥 가까운데 펴는 요즘 트렌드와는 달리 다 스타팅 앞마당에 펴고 일찌감치 장기전을 생각하는 플레이를 선호한다고 하며 의외로 대회에서는 테란전보다 프로토스전의 승률이 더 낮은 편이며 중요한 국면 때마다 패배하는 토막 속성이 있고 다만 ASL 11에서 변현제를 잡고 우승을 하면서 어느 정도 토막 속성을 벗어난 편. 2020년 2월 24일 뇌 1.5cm 혹을 제거하기 위한 말단비대증 뇌수술을 하였죠. 어윤수는 눈에 띄는 특징이 없다고 해도 될 정도로 골고루 잘한다고 하며 공격과 수비의 밸런스가 좋고 운영이나 전략이나 컨트롤이나 뭐 하나 빠지는 부분이 없고 세 종족전 모두 큰 문제없이 잘하기 때문에 약점을 꼽기도 힘들 정도죠. 한때 가지고 있던 약점이라면 무난히 경기가 흘러가면 잘하지만 상대가 변수를 만들어내거나 의외의 전략을 들고 오면 그런 점에는 허무하게 무너지는 경우가 종종 있었는데 이제는 그 단점도 거의 없어질 정도로 많이 유연해진 플레이를 보여준다고 하는데요. 다만 마법 사용 능력이 좀 아쉽죠. 기본기가 워낙 좋고 생산성이 저그 중에서도 톱급이라 전략적인 모습은 별로 눈에 띄지 않는 듯 하지만 사실 이는 이병렬의 전략성, 박령우의 군락운영 등 다른 선수들의 플레이 스타일이 워낙 눈에 띄어서 그렇고 개인리그에서 어윤수의 판짜기 능력은 대단하고 준우승 커리어가 증명하죠. 대표적으로 2017 GSL 시즌 2 4강에서 김도우를 판짜기로 압승을 거둔 것이 좋은 사례. 이후 Starcraft 2 프로게이머로 활동하고 있다고 하네요. 조기석은 전체적인 플레이 스타일을 요약하자면 유닛 하나하나를 세세하게 움직이는 마이크로 컨트롤은 부족하지만 뛰어난 매크로 컨트롤로 안정적인 빌드 최적화를 하여 공격 타이밍을 최대한 당기는데 능하고 병력 운용을 할 때도 정석적으로 하기보다는 엇박자 타이밍 러쉬와 같은 high risk high return의 선택지를 많이 가져가는 스타일이라고 하는데요. 옛날 플레이 스타일 이미지로는 상대 병력을 유인하여 흘리게 만들어 잡아먹는 플레이로 조기구이식 낚아먹기라는 별명으로 꽤 유명하였고 기량이 올라간 2018년 이후에는 탄탄한 운영보다는 초반에는 간절한 컨트롤로 이득을 보고 후반에는 난전을 유도하는 플레이를 주로 하고 때문에 조기석의 경기는 초반에 빌드에서 불리하더라도 조금씩 따라가 역전하거나 크게 지다가도 처절한 난전을 통해 자기 페이스로 상대를 말리게 해서 역전시키는 경기가 많고 다만 현역 시절 큰 무대 경험이 없어서 그런지 세세한 부분에서 판단력이 매우 부족한 것이 약점이죠. 컨트롤은 꽤나 좋은 편이며 초반에 불리한 상황에 처하더라도 어느덧 유리하게 이끌어가는 운영 능력은 좋은 편이지만 기본기의 부족이 자주 보이므로 해결해야 할 과제이고 또한 타 프로게이머들의 평가에 의하면 여전히 최적화 실력이 부족하여 불리하게 시작하는 경우가 많다고 자주 언급된다고 하며 추가적으로 새로운 메타를 받아들이는데 소홀하여 기존의 운영법을 고집하는 면이 있고 테테전을 예로 들자면 거의 90% 지상 유닛 중심으로 운영을 하며 레이스를 뽑더라도 소수만 뽑는 운영을 고집하는데 이를 간파한 김성현의 공중 유닛의 무게를 실은 운영에 압도적으로 패배하였고 문제는 처음에 진 경기뿐만 아니라 나머지 경기들도 똑같이 빌드를 고집하다가 똑같은 방법으로 패배하였다는 것이죠. Starcraft 프로게이머들 사이에서 간절함의 아이콘으로 불리지만 더 높이 올라가기 위해선 새로운 메타에 적응하기 위한 노력이 필요해 보인다고 하죠. 이후 2023년 3월 26일 결혼식이 열렸다고 하네요. 염보성은 Starcraft 1 개인리그와 달리 프로리그에서는 총 175승 111패로 통산 다승 5위에 랭크될 만큼 활약이 두드러져 프로리그의 사나이라고도 불렸었죠. 하지만 그에 비해 양대 개인리그 대회 성적은 고작 8강 2회가 최고점이고 그 외에는 대부분은 16강 이하에서 정체되었기에 그를 대표하는 염16이라는 별명마저 있었고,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프로리그에서의 호성적에도 불구하고 다승이지만 영양가가 없다 혹은 새가슴이다란 비판을 계속 받았죠. 프로게이머 은퇴 이후 아프리카TV, 유튜브 플랫폼을 통해 보이는 라디오와 게임 방송 등의 종합 컨텐츠를 진행하며 인터넷 방송인으로 활동하고 있다고 하네요. 정영재는 현 시점에서 김지성과 함께 최상급의 최적화 능력을 보유한 테란이며 이를 통해 만들어진 상황으로 타이밍 러쉬와 후반 운영 모두의 강점을 보유한 테란이죠. 빌드 소화에 있어서도 유영진처럼 한정된 빌드에 갇혀있지도 않고 ASL에서 여러가지 빌드를 선보이며 인간 맞춤을 하기도 까다로운 대상이고, 다만 자신이 만든 판 안에서는 좋은 상황을 이끌어내는 경우가 많지만 상대방의 전략에 당했을 시 대처가 아직 미숙하고 컨트롤에서의 다소 실수가 나오는 경우가 있어서 게임을 그르치는 경우가 많고 ASL에서 좀 더 높은 성적을 위해서는 이를 보완할 필요성이 있어 보인다고 하는데요. 이후 아프리카TV BJ이자 가수인 추루미와 연인 관계라고 하죠. 진영화는 대부분의 CJ 토스들이 다 그랬던 것처럼 상당히 무난하고 안정적이고 임성춘에서 시작하여 이재훈을 통해 CJ 토스들에게 내려오는 힘있는 한방을 추구하는 정파 프로토스의 후계자. 이 점에서는 강민과도 다르며 전략적인 승부를 추구하는 바로 윗세대 토스 박영민과도 다르다고 하며, 그 예로 상대의 견제가 오면 상당히 반응 속도가 빠른 편이고 옵저버가 상대의 견제 플레이를 잡으면 바로 제압하는 수준이고 나중에는 200대 중후반 정도가 나오기도 하며 발전을 보여주었죠. 갓 데뷔했을 때는 잘하다가 잠시 슬럼프에 빠졌었는데 위너스 리그에서 혼자서 3kill을 하면서 점점 뜨기 시작했고 그 후 좋은 활약을 보여주며 CJ의 주전 자리에 안착하였죠. 은퇴 후 아프리카 방송을 하고 있는데 아프리카 방송 중에 본인 트로피를 부셔먹기도 했죠. 최호선은 컨트롤, 생산, 최적화 모두 평범하지만 특유의 괴랄한 프리스타일 운영으로 꾸준히 상위권에 이름을 올리는 테란이고 상대 종족을 불문하고 starport까지 생산 건물을 다 올려놓은 뒤 필요한 대로 유닛을 뽑아서 싸운다고 하며 기본 스타일이 이렇다 보니 똥게임을 자주 하고 또 잘한다고 하죠. 저거는 정석이 없고 테란은 사파가 없다는 말을 무색케 할 정도로 사파 테란 그 자체. 이후 아프리카TV에서 Starcraft 개인 방송을 한다고 하며 술 먹방이 주 컨텐츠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술을 잘 먹는다고 하네요. 김학수는 름바 신흥 4대 토스들이 모두 화려한 견제, 전략, 멀티태스킹을 보여주는 반면 김학수는 상대적으로 정석적인 모습을 보여준다고 하며 다른 4대 토스들처럼 참신한 전략, 화려한 견제는 없지만 단단한 운영과 방어가 장점. 베를제는 선택을 해도 상대방의 찌르기나 견제를 막아주며 자원 회전을 시작하고 이내 물량에서 결코 뒤지지 않고 따라가 준다고 하죠. 이러한 방어를 보여줄 수 있는 것은 대에는 정교한 교전컨을 바탕으로 한 전투력이 있기 때문이고 분광기사, 점멸치고 빠지기 등 마이크로 컨트롤이 매우 뛰어나고 방어를 하고 난 뒤 확보된 자원에서 폭발하는 물량 역시 무시할 수 없죠. 새로운 프프전 최강자로 인정받고 있고 프프전 승률은 78.6%로 팀전에서 프로토스 저격카드로 많이 출전하고 있죠. 단점이라면 멀티태스킹 능력이 좋지 않다는 것이고, 정종현과의 지스타 경기에서는 정종현의 공성전차 라인을 뚫어내기 위해 수정탑으로 기지 바깥에서 병력을 소환해 앞뒤로 공격을 하려 했으나 손발이 어긋나며 각계 격파만 당했고, 한이석 전에서는 밴시 휘두르기에 너무 많은 피해를 입었죠. 22년 말 스타대학판 열풍이 사그라진 후 남순이 설립한 보라크루 순위그룹의 설립 멤버로 스카웃되어 현재까지 활동 중이죠.